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삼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삼재는 뭐 이제 역학자들 속에서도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삼재는 존재하는 것입니다. 우리나라 역학자 중에서 가장 많은 책을 저술하신 분 중에 한 분이 한중수 선생님이십니다. 그분의 이제 회고록 책입니다. 회고록 책인데 여기에서 삼재에 대해서 108쪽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. 나는 운명학을 다루면서도 합리성이 적은 이론은 잘 믿지 않았다. 때문에 12지년생 가운데 3명의 한 명꼴로 해당하는 삼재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았다. 즉 삼재를 믿지 않았다는 것이죠. 그랬는데 내가 질병, 손재, 부모상으로 몹시 괴로웠던 과거를 더듬어 보니 공교롭게도 모두 삼재에 드는 나이 해였다. 즉 자기가 살아온 걸 회고해 보니까 삼재 때 괴로웠던 일이 있었다. 즉 삼재를 경험했다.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. 한중수 선생님 훌륭하신 분이십니다. 훌륭하신 분이시고 학자적인 노력을 많이 하신 분이십니다. 요거는 이제 뭐 삼재에 대한 책입니다. 삼재에 대한 책인데요. 예화들이 많이 있습니다. 삼재를 이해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지만 실제로 존재를 하는 것입니다. 올해 삼재는 사유축, 즉 뱀띠, 닭띠, 소띠가 이제 나가는 삼재죠. 내년에는 신자진, 즉 원숭이띠, 쥐띠, 용띠가 이제 삼재에 들어오는 삼재입니다. 삼재라는 것은 실제로 존재를 하는 것이죠. 여러 가지 어려움과 금전적인 손실이나 부부 문제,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때인 것이죠. 이럴 때 삼재풀이나 삼재부적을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. 이렇게 삼재 부적의 하나입니다. 삼재부적. 제가 이제 액자 형태로 하는 거고요. 물론 뭐 이렇게 뭐 새 그림 형태로 하는 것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렇게 몸에 이렇게 지니는 것을 이제 같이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재물부적도 이렇게 같이 해서 주고 있죠. 삼재라는 것은 실제로 있는 것이니까 좀 어렵고 힘이 들 때는 꼭 이렇게 삼재에 대해서 자기 띠가 해당된다, 이걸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삼재풀이나 삼재부적을 몸에 지니거나 또는 뭐 방이라든가 사무실 이런데 또는 뭐 사업을 하신다 그러면 주방 같은 데 놓아서 삼재풀이를 하는 것을 꼭 권하고요. 삼재 부적을 통해서 예방과 방어를 하기를 권유드립니다. 오늘은 삼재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.